글로컬 디자인 챌린지 프로그램 인바운드는 디자인팩토리 주관으로 해외 디자인 팩토리에 소속된 타대학 학생을 본교로 초청하고 국내 기업에서 제시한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 융합형 capstone 디자인 교과목입니다. 2025 학년도에는 싱가포르, 라트비아, 한남 디자인팩토리 3개 디자인 팩토리가 국적과 전공을 섞어서 하나의 팀을 구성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인바운드에 참가한 우리 학생들의 인터뷰를 담아봤습니다. Let's go!
기존 디자인팩토리 수업을 참여하게 되면서 이번 인바운드 프로그램에서는 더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외국인들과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된다고 하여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CPD 수업을 수강하고 나서 팀원들과 design thinking 과정을 통해 다 같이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이 너무 뿌듯했고, 다른 나라의 디자인팩토리 학생들과도 다양한 관점과 의견을 나누면서 활동해보고 싶어 지원했습니다.
디자인 팩토리의 첼시 FC 챌린지 해커톤 과정을 수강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2학년으로 CPD 수강 전이었기 때문에 처음 해보는 과정에 익숙하지 않아 팀에 충분한 기여를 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CPD 수강 이후에 해커톤 프로그램 지원 공고를 보고 배운 점을 토대로 이번에는 팀에 실질적인 기여를 하는 구성원이 되고 싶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디자인 팩토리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design thinking, ideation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수업도 저희의 그 디자인 팩토리만의 ideation 과정으로 진행하면서 뭐 페르소나부터 시작하여 벤치마킹, 프로토타입 제작까지 이렇게 많은 다양한 학과들과의 경험과 자기의 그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그 ideation 과정, 그 교육 방식이 제일 좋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정의, 아이디어 발산 과정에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넓은 관점에서 의견을 나눌 수 있어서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 도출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실습 기반 수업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공감 단계에서 실제 사례를 분석하고 문제를 재정의하는 과정에서 여러 국적의 학생들의 관점이 프로젝트를 다시 바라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 전에는 아무래도 외국인과의 대화가 제일 무섭고 두렵다고 생각이 되었는데 막상 이번 프로그램을 참여한 후에 외국인 친구들과의 그 언어 장벽에 대해서 많이 어려움이 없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실제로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 어떤 외국인이 길을 물어봤었는데 당황하지 않고 친절하게 도와줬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참여 전에는 제가 팀 내 유일한 영어 소통 가능자로서 역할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컸습니다. 하지만 참여 후에는 언어나 문화가 달라도 프로젝트 목표가 명확하면 충분히 팀을 이끌고 조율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특히 팀 내에서 자연스럽게 소통을 정리하고 의견을 조율하는 중간다리 역할을 맡으면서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다른 팀들과는 다르게 공대생 3명, 그리고 경영학과가 4명, 그리고 디자인이 저 1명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디자인학과는 다른 팀들도 1명씩밖에 없긴 했었는데 경영학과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지막 디자인 프로토타입을 제작할 때 디자인에 대한 지식들이 다들 전무하기 때문에 굉장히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가 그 친구들을 위해 Figma를 만지는 방법이나 아니면 일러스트를 좀 활용하는 방법들을 정말 쉬운 부분부터 차근차근 도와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PPT를 보통은 디자인 학과들이 제작을 했어야 하는데 그 PPT를 저희는 다 모두가 같이 함께하여 디자인 작업을 해서 제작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회의를 하면서 늦은 시간까지 고생했던 훈훈한 발표 전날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같은 문제를 다양한 국가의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 해결책이 훨씬 풍부해지는 경험을 했을 때였습니다. 날씨, 기후 데이터를 기반으로 메이크업을 추천하는 서비스라는 주제는 문화권마다 피부톤, 메이크업 취향, 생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나라 팀원들의 의견이 정말 유용했습니다.
글로벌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제일 어려운 건 영어에 대한 문제라고 하는데, 영어에 대한 문제보다는 그 사람들에게서 어떤 것을 배워가느냐, 그리고 내가 이 과정에서 어떤 사고를 가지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어에 대한 문제는 크게 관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일 겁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소통하려는 태도와 새로운 방식에 열린 자세입니다. 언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말해주고 싶습니다.